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는 요한이서 1장 4절 말씀을 통해 큰 위로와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 잘 믿는 사람이 되라. 이 말은 단순한 신앙 권면이 아닙니다. 그것은 아버지의 유언 같은 마음입니다. 인생의 마지막 순간 남길 수 있는 단 하나의 문장. 예수 잘 믿어라. 그 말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형제자매에게, 그리고 내 영혼을 이어받을 후손들에게 그 어떤 부귀도 지식도 성공도 아니라 오직 주님을 향한 진실한 믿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요한이서 1장 4절입니다. 내 자녀들 중에 우리가 아버지께 받은 계명대로 진리를 행하는 자를 내가 보니 심히 기쁘도다. 사도 요한은 나이 많은 노사도였습니다. 수많은 세월을 믿음으로 살고 많은 교회를 돌보고 믿음의 자녀들을 낳고 길러온 이 노사도는 자신의 마지막 편지 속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심히 기쁘다. 왜요? 내 자녀들이 진리를 행하는 자이기 때문에. 이 얼마나 부러운 고백입니까? 그의 인생 말미, 그의 가장 큰 기쁨은 자신이 가르쳤던 이들이 예수를 잘 믿고 있다는 것, 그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를 잘 믿는다는 건 무엇일까요? 그저 교회에 잘 나가는 것, 기도를 많이 하는 것, 성경 지식을 많이 아는 것일까요? 진정 예수를 잘 믿는다는 것은 진리를 행하는 것입니다. 입술의 신앙을 넘어서 삶으로 주님을 따르고 행동으로 그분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여기 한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이분은 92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남긴 재산도 없고 유명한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분의 장례식엔 수백 명이 모였습니다. 왜일까요? 그 할머니는 평생 어려운 이웃을 위해 기도했고 매일 교회에 와서 바닥을 닦고 누구에게든 따뜻한 한 끼를 대접했습니다. 누가 봐도 평범한 삶이었지만 그분의 삶은 한편의 복음이었습니다. 그분을 아는 사람들은 모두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분은 예수를 정말 잘 믿으셨어요. 그 할머니의 손자는 장례식에서 이렇게 울며 고백했습니다. 할머니, 제가 잘 살게요. 그런데 무엇보다 할머니처럼 예수님 잘 믿을게요. 그게 할머니가 바라신 전부였잖아요. 이 고백이 바로 유언입니다. 아버지가 어머니가 남기는 마지막 말. 예수 잘 믿어라. 이보다 더 큰 유산은 없습니다. 찬송가 432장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의 가사처럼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면 너 어려울 때 힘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하나님을 바라보는 삶은 결국 인생의 고난 속에서 가장 든든한 보호막이 됩니다. 경제적인 어려움, 자녀의 문제, 건강의 고통, 사람의 배신과 마음의 상처까지도 우리를 완전히 흔들지 못하는 이유는 우리 안에 진리이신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요한이서의 말씀처럼 진리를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진리를 행하는 자가 되어야 우리의 믿음이 살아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잘 믿는 사람은 반드시 다릅니다. 말이 다르고 생각이 다르고 가정이 다르고 마지막이 다릅니다. 눈물의 골짜기에서도 노래하며 사망의 그늘에서도 빛을 품는 사람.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남긴다면 무엇을 말하시겠습니까? 예수 잘 믿어라. 이 말보다 더 깊고 귀한 말은 없습니다. 이 말 안에 생명이 있고 소망이 있고 영원한 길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 붙드시기 바랍니다. 지금 당장은 이해되지 않아도 여러분의 눈물 속에서 주님은 일하고 계십니다. 진리를 행하는 사람을 통해 이 세상은 아직도 구원의 빛을 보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예수님 잘 믿는 삶, 삶으로 예수를 증거하는 삶, 그 길을 함께 걷기를 소망합니다. 주께서 우리를 지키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진리를 따라 살기를 원하십니다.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에 맞춘 삶. 그 삶이 진짜 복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믿음이 새로워지고 우리의 마음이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길 기도합니다. 여러분은 이 말씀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유언 같은 말 한마디 무엇이 되기를 바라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시고 함께 은혜를 나눕시다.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예수 잘 믿는 사람 바로 당신입니다.